레위기 십육 장. 아론의 두 아들이 주 앞으로 나아가다가 죽은 뒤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희 형 아론에게 이르기를 죽지 않으려거든 아무 때나 성소의 휘장 뒤에 있는 법궤 위에 속죄판 앞으로 다가와서는 안 된다고 하여라. 내가 속죄판 위 구름 가운데 나타나기 때문이다. 아론이 성소 안으로 들어오려면 먼저 수송아지 한 마리를 속죄 제물로, 숫양 한 마리를 번제물로 바쳐야 한다. 아론은 목욕을 하고 모시로 된 거룩한 속옷을 입고 그 안에도 맨살 위에 모시 속옷을 입어라. 또 모시로 짠 띠를 그 위에 매고 모시로 만든 두건을 머리에 써라. 이것이 거룩한 옷차림이다. 반드시 목욕을 하고 이렇게 차려 입어야 한다. 아론은 이스라엘 회중에게서 속죄 제물로 숫염소 두 마리와 번제물로 숫양 한 마리를 받아야 한다. 아론은 먼저 자신과 자기 집안의 죄를 사함받기 위해 수소를 속죄 제물로 바쳐야 한다. 그런 다음 숫염소 두 마리를 회막 입구에 주 앞으로 끌고 와야 한다. 숫염소 두 마리를 놓고 제비를 뽑아 한 마리는 주께 바칠 제물로 삼고 다른 한 마리는 광야로 내보낼 염소, 곧 아사셀 염소로 삼아라. 아론은 주께 바칠 제물로 뽑힌 숫염소를 가져다가 속죄 제물로 주께 바쳐라. 그리고 광야로 내보낼 염소, 곧 아사셀 염소로 뽑힌 숫염소는 산채로 주 앞에 두었다가 속죄를 위해 광야로 내보내라. 아론이 자신과 자기 집안의 죄를 사함받기 위해 수소를 바치는 의식은 다음과 같다. 우선 속죄제물로 바치는 수송아지를 잡아라. 그런 다음 주 앞에 번제단에 피어있는 숯을 향로에 가득 담고 곱게 갈은 향을 두 움큼 집어 휘장 안으로 가지고 들어가서 주 앞에서 그 향을 태워 바쳐라. 향을 피울 때 나는 연기가 증거궤 위에 놓여있는 속죄판을 뒤덮게 해야 한다. 그래야 아론의 목숨이 부지될 것이다. 그런 다음 아론은 수소의 피를 얼마쯤 가져다가 손가락으로 찍어 속죄판 앞 동쪽에 뿌리고 또 속죄판 덮개 앞에 일곱 번 뿌려라.
또 아론은 백성이 속죄제물로 바친 숫 염소를 잡아서 그 피를 휘장 안으로 가지고 들어가라. 그런 다음 수소의 피를 뿌릴 때와 마찬가지로 숫 염소의 피를 속죄판 앞 동쪽과 속죄판 덮개 앞에 뿌려라. 이러한 의식을 거행함으로써 아론은 이스라엘 자손의 부정과 그들의 죄로 인하여 지성소를 깨끗하게 해야 한다. 또 이 같은 방법으로 아론은 회막도 깨끗하게 해야 한다. 그 이유는 주께서 계시는 거룩한 장막이 부정한 백성들의 진영 한가운데 있기 때문이다. 아론이 자신과 자기 집안 그리고 이스라엘 온 회중의 죄를 사하기 위해 의식을 거행하러 성소 안에 들어가 있는 동안에는 아무도 회막 안에 있어서는 안 된다. 그런 다음 아론은 주의 번제단 앞으로 나와서 수소의 피와 숫 염소의 피를 번제단의 뿔에 골고루 발라 번제단의 부정을 벗겨야 한다. 또 아론은 그 피를 손가락으로 찍어 번제단을 향하여 일곱 번 뿌려라. 이렇게 해서 이스라엘 자손들 때문에 더럽혀진 번제단을 거룩하게 해야 한다. 이렇게 지성소와 회막과 번제단을 위해 속죄 의식을 마치고 나면 아론은 살아있는 숫 염소를 끌고 와야 한다. 아론은 그 염소의 머리에 두 손을 얹고 이스라엘 자손들이 지은 허물과 죄악과 반역 행위를 일일이 주께 고백하여 그 숫염소의 머리 위에 그 모든 죄를 다 뒤집어 쓰게 하여라. 이렇게 한 다음 미리 정해놓은 사람들을 시켜 그 숫염소를 데리고 광야로 나가게 하라. 그 염소가 이스라엘 자손들의 온갖 허물을 다 짊어지고 사람들이 살지 않는 황량한 벌판에 이르면 그때 그 염소를 광야에 풀어놓도록 하여라. 그런 다음 아론은 회막으로 들어가서 성소에 들어갈 때 입었던 모시옷을 거기에 벗어놓고 성소에서 목욕을 한 다음 평상복으로 갈아입어라. 그리고는 밖으로 나와 자기 몫의 번제물과 백성들 몫의 번제물을 바쳐서 자신과 온 백성의 죄를 사함받아야 한다. 그때 희생제물의 몸에서 떼어낸 기름덩어리를 번제단 위에서 불살라야 한다. 아사셀 염소를 광야로 내보낸 사람은 입고 있던 옷을 빨고 목욕을 해야 한다. 그래야 이스라엘 진영 안으로 들어올 수 있다. 속죄 제물로 바친 수소와 숫 염소의 피를 받아다가 죄를 사하기 위한 의식에 사용하였으므로 그것들의 가죽과 살코기와 똥은 진영 바깥으로 가져다가 모두 불에 태워라. 그것들을 불에 태운 사람도 입던 옷을 빨고 목욕을 한 다음에라야 이스라엘 진영 안으로 들어올 수 있다. 지금까지 이른 것은 너희가 영원히 지켜야 할 속죄일 규례이다. 일곱째 달 십 일은 너희 스스로 금식을 하는 날이므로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아라.
이스라엘 백성이든 너희와 함께 사는 이방인이든 모두 이를 지켜라. 바로 이날 너희의 죄를 사하여 너희로 깨끗하게 할 것이니 그러면 너희가 주 앞에서 깨끗해질 것이다. 이날은 너희가 금식해야 하는 큰 안식일로서 영원히 지켜야 할 규례이다. 자기 아버지의 뒤를 이어 기름 부음을 받은 대제사장은 이런 속죄 의식을 치러야 한다. 그는 모시로 만든 거룩한 옷을 입고 지성소와 회막과 제단, 그리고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온 회중을 대신하여 속죄의 의식을 거행해야 한다. 이스라엘의 모든 죄를 위하여 거행하는 이 속죄의 제사는 일 년에 한 번씩 행해져야 한다. 이는 너희가 대대로 지켜야 할 규정이다. 이렇게 모든 것이 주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행해졌다.
시편 십구 편. 하늘은 하나님의 영광을 크게 선포하고 창공은 주의 솜씨를 널리 알려주도다. 낮에는 낮이 낮에게 주의 말씀을 전하고 밤에는 밤이 밤에게 주의 지식을 전하도다. 어떠한 말도 없고 어떠한 소리도 없지만 그분의 목소리가 들리지 않는 곳이 없도다. 온 누리에 그 목소리 두루 울려 퍼지고 땅끝까지 그 말씀 고루 번져나가도다. 하나님께서는 태양을 위해 저 하늘에 장막을 펼치셨나니 저 태양은 신방에서 나오는 신랑인 양 기뻐하고 제기를 힘차게 치닫는 용사인 양 즐거워하도다. 하늘 이 끝에서 힘차게 솟아올라 하늘 저 끝으로 의연히 돌아가니 태양의 그 뜨거운 열기를 피하여 숨을 자가 아무도 없도다. 주의 법은 완전하여 사람의 영혼을 생생하게 되살려주고 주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사람을 깨우쳐 지혜롭게 하도다. 주의 가르침은 정직하여서 사람의 마음에 기쁨을 안겨주고 주의 계명은 순수하여서 사람의 눈을 밝게 하도다. 주를 경외하며 사는 길은 순결하여서 영원토록 지속될 것이고 주의 판결은 진실로 참되고도 의롭도다. 참으로 주의 교훈은 금보다도 그 어떤 순금보다도 더욱 소중하고 주의 가르침은 다디단 꿀보다도 꿀이 뚝뚝 떨어지는 꿀송이보다도 더욱 달도다. 그러므로 주의 종들이 그 말씀으로 경고를 받아 그 말씀을 힘써 지키면 장차 받을 상이 크고도 크도다.
누군들 자기 허물을 자세히 살펴 깨달을 수 있을까? 그러니 오직 주의 말씀으로 은밀하게 지은 나의 허물과 미처 깨닫지 못한 나의 잘못까지 모두 살펴 깨끗하게 씻어주소서. 또한 주의 종으로 하여금 죄인 줄 알면서도 일부러 죄를 짓지 않도록 막아주시고 모쪼록 죄의 올가미에 걸려들지 않도록 이 몸을 지켜주소서. 그리하셔야 이 몸이 흠없이 온전하게 되어서 모든 끔찍한 죄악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 주여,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자이신 주여, 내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과 내 마음속에서 비롯되는 모든 생각이 항상 주께서 받으시기에 합당한 것이 되게 해 주소서.
잠언 삼십 장. 이것은 야게의 아들 아굴의 잠언이다. 아굴이 이디엘에게 곧 이디엘과 우갈을 함께 앉혀놓고 그들에게 들려준 잠언이다. 참으로 나는 짐승같이 무지한 사람이니 사람이라면 응당 깨우쳐야 할 것들을 나는 미처 깨우치지 못하였다. 나는 지혜를 배운 적도 없고 또 지극히 거룩하신 분에 대해서도 아는 것이 없다. 하늘에 올라갔다가 하늘에서 내려온 자가 누구인가? 이리저리 부는 바람을 손으로 움켜쥐고 있는 자가 누구인가? 온 세상의 모든 물들을 자기 옷자락으로 감싸고 있는 자가 누구인가? 온 땅의 모든 경계선을 그은 자가 누구인가? 만일 네가 그 사람을 알고 있다면 그의 이름이 무엇이며 그의 아들의 이름은 무엇인지 나에게 어디 말해보아라. 진실로 하나님의 말씀은 모두 순전하고 그분께서는 자신을 믿고 의지하는 자마다 견고한 방패가 되어주신다. 너는 그분의 말씀에 무엇 하나라도 더 보태지 말아라. 그렇지 않으면 그분께서 너를 심히 책망하실 것이고 너는 거짓말쟁이가 되고 말 것이다. 나는 이렇게 기도한 적이 있다. 오 하나님, 이 몸이 주님께 두 가지를 간청하오니 내가 죽기 전에 꼭 이루어 주소서. 모든 위선과 거짓이 내게서 멀리 떠나가게 해주소서. 또한 나로 하여금 너무 가난하게도 너무 부유하게도 살지 않게 하시고 오직 내게 필요한 양식으로 부족하지 않게만 먹고 살게 해주소서. 그렇지 않으면 내가 잔뜩 배불러서 주가 누구란 말이냐 하고 주님을 부인할까 염려스럽고 내가 너무 가난하게 되면 도둑질을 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염려스럽습니다.
너는 주인에게 나가서 그의 수하에 있는 종에 대해 헐뜯는 말을 하지 말아라. 그렇지 않으면 그 종이 너를 저주하여 너에게 그 죄가 돌아갈까 두렵다. 내가 이 세대를 살펴보니 여러 악한 무리가 있다. 즉, 자기 아버지를 우습게 여겨 저주하고 자기 어머니를 홀대하여 축복하지 않는 무리가 있다. 또한 스스로를 깨끗하다고 여기고 자기 더러움을 씻어내지 아니하는 무리가 있다. 또한 눈이 심히 높아서 하늘 높은 줄 모른 채 눈꺼풀을 치켜 올리고 남들을 깔보는 무리가 있다. 그리고 또한 이빨이 긴 칼과 같고 턱은 예리한 칼과 같아서 이 땅에서 가난한 자들을 탐욕스럽게 몽땅 삼켜버리고 궁핍한 자들을 인정사정없이 개걸스럽게 먹어치우는 무리가 있다. 보라, 거머리에게는 두 딸이 있는데 그들은 조금만 더 달라, 조금만 더 달라 하고 끊임없이 보채는구나. 이와 같이 아무리 채우고 또 채워도 전혀 배부른 줄 모르고 결코 만족할 줄 모르는 것들이 서너 가지 있으니 그것은 곧 죽은 자들을 계속해서 받아들이는 무덤, 아기를 베지 못하는 자궁, 비가 내려도 해갈되지 않는 메마른 땅, 그리고 아무리 태워도 이젠 충분하다 하고 말하지 않는 불이다. 아버지를 조롱하고 어머니 말을 우습게 여겨 순종하지 않는 자식은 그 눈이 골짜기의 까마귀들에게 사정없이 후벼 파일 것이고 새끼 독수리의 먹이가 될 것이다. 오호라, 내 머리로는 정녕 더듬어 추적할 수 없는 기이한 흔적들이 서너 가지 있으니 곧 공중에 독수리가 날아간 흔적, 바위 위로 뱀이 기어간 흔적, 바다 한가운데로 배가 지나간 흔적, 그리고 남자가 여자와 함께 잠자리를 가진 흔적이다. 또한 나로서는 간음한 여자의 흔적도 알 수 없기는 마찬가지다. 마치 다 먹은 후에 전혀 안 먹은 듯 입을 싹 닦아내듯이 분명 외간 남자와 더불어 잠자리를 같이 하고서도 나는 아무 잘못도 행한 적이 없다라고 시치미를 딱 잡아떼는구나. 세상을 뒤흔들고 세상 사람들이 도무지 감당할 수 없는 일이 서너 가지 있으니 곧 종이 임금이 되는 것, 미련한 자가 배불리 먹고 부자가 되는 것, 아무 매력도 없는 밉살스러운 여자가 시집을 가는 것, 그리고 계집종이 자기 안주인의 자리를 꿰차는 것이다.
땅에 사는 것들 가운데 아주 작아도 무척 지혜로운 동물이 넷 있으니 곧 힘없는 종류지만 겨울을 대비하여 여름에 먹을 양식을 미리 장만하는 개미, 연약한 종류지만 바위 틈새에 자기 집을 짓고 사는 오소리, 통솔하는 왕이 없어도 떼를 지어 앞으로 함께 나아가는 메뚜기, 그리고 사람의 손에 잡힐 법도 한데 왕궁을 제멋대로 잘도 드나드는 도마뱀이다. 늠름한 자태로 위풍당당하게 걸어다니는 것이 서너 가지 있으니 곧 뭇 짐승들 가운데서 가장 힘이 강하여 어떤 짐승들 앞에서도 전혀 물러설 줄 모르는 사자, 뽐내며 걷는 사냥개, 우쭐거리는 숫염소, 그리고 누구도 감히 맞설 수 없는 왕이다. 만일 네가 어리석어서 잘난 체를 하였거나 또는 악한 일을 꾀하였다면 얼른 손으로 너의 입을 막고 깊이 반성하도록 하여라. 무릇 우유를 휘저으면 버터가 되고 코를 비틀면 코피가 나듯이 누구든 화를 돋우면 다툼이 생기는 법이다.
디모데전서 일 장. 우리의 구주이신 하나님과 우리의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명령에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가 된 나 바울은 믿음 안에서 나의 참된 아들이 된 디모데에게 이 편지를 씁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서 베푸시는 은혜와 자비와 평강이 그대와 함께하기를 빕니다. 내가 마케도니아로 떠날 때 간곡히 일러둔 대로 그대는 에베소에 계속 머물러 있도록 하십시오. 그 까닭은 그대가 에베소에 있으면서 아무라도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못하도록 명령하고 또한 교인들로 하여금 헛된 신화와 밑도 끝도 없는 족보 이야기에 마음을 빼앗기는 일이 없도록 지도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은 믿음 안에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경륜을 깨닫는 데는 아무런 유익이 되지 못하고 도리어 쓸모없는 논쟁만 불러일으킬 뿐입니다. 그러므로 그대가 가르치고 명령하는 목적은 성도들로 하여금 그런 데서 떠나게 하여 오직 깨끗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 없는 믿음에서 우러나오는 사랑으로 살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몇몇 사람들은 이런 길에서 벗어나 쓸데없는 논쟁을 일삼아 왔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율법을 가르치는 선생이 되려고 하지만 사실은 자신들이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또는 무엇을 주장하고 있는지도 제대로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다시피 사람이 율법을 올바르게 사용하기만 한다면 어디까지나 율법은 좋은 것입니다. 율법은 의로운 자들을 위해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율법은 이런 자들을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곧 법을 어기는 자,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자, 경건하지 못한 자, 죄 많은 자, 거룩하지 않은 자, 속된 자, 자신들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죽이는 자, 살인자, 간음하는 자, 동성연애자, 사람을 유괴하는 자, 거짓말하는 자, 거짓 맹세를 하는 자, 이 외에도 무엇이든 건전한 교훈을 거슬러 행하는 자입니다. 건전한 교훈이란 복되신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복음에 따른 것으로서 나는 이 교훈을 전파하고 가르치는 임무를 맡았습니다. 나는 내게 능력을 주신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께 감사를 드립니다. 주께서는 나를 신실하게 보시고 내게 이 복음 전도자의 직분을 맡겨주셨습니다. 과거에 나는 복음의 훼방꾼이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습니다. 그러나 그와 같은 나의 죄인된 삶은 내가 믿지 않을 때에 무지에 휩싸여 모르고 한 짓이므로 하나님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내게 용서의 자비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 내게 크신 은혜를 넘치도록 부어주셨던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들을 구원하시려고 이 세상에 오셨다는 이 말씀은 조금도 거짓없는 믿을 만한 말씀이므로 모든 사람이 진심으로 그 말씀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진실로 나는 죄인들 중에서도 우두머리 죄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런 내게도 큰 자비를 베풀어 주셨는데 그것은 그리스도 예수께서 나에게 먼저 한계 없는 오래 참으심을 나타내 보여주심으로써 앞으로 예수를 믿고 영생을 얻을 모든 사람들의 좋은 본보기를 삼으시려는 것이었습니다.
영원하신 왕, 곧 결코 없어지지 않으시고 보이지도 않으시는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빕니다. 아멘. 내 아들 디모데여, 예전에 그대에 관해 내게 주어졌던 예언에 따라 내가 지금 그대에게 이 명령을 내립니다. 그대는 그 예언에 따라 선한 싸움을 싸우고 굳센 믿음과 선한 양심을 간직하십시오. 어떤 사람들은 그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을 깨뜨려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런 사람들 가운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는데 나는 그들을 사탄에게 넘겨주었습니다. 그렇게 한 까닭은 그들이 다시는 하나님을 모독하는 일이 없도록 그들로 마땅한 징계를 받게 하기 위함입니다.